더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서 휴대하고 계신 휴대전화는 매너 모드 또는 전원을 잠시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제주지역방송인 사회자 김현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침 일찍 꽤 많은 비가 제주 전역으로 내렸는데 다행히도 비가 그치고 오늘 또 여성대회 하는데 화창한 날씨 속에서 할 수 있어서 완연한 그 가을의 날씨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일기 속에 이번 행사가 진행됨에 있어 개인적으로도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끄는 긍정의 힘, 제주 여성과 함께라는 주제로 본격적인 행사가 시작이 될 텐데요. 그 첫 번째 순서로 오늘 행사에 참석해 주신 우리 각 여성단체 회장님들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입장할 때마다 아낌없는 박수로 함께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고로 입장 순서는 창립 순서로 입장이 되겠습니다. 먼저 제주특별자치도 여성단체협의회 강성림 회장님 입장이 있겠습니다. 이어서 사단법인 한국부인회 제주특별자치도지부 고순생 회장님 입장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사단법인 대한간호협회 제주특별자치도 간호사회 황순자 회장님 입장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고향주부모임 제주특별자치도지회 김진범 회장님 입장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한국생활개선 제주특별자치도연합회 이은주 회장님 입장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농가주부 모임 제주특별자치도연합회 현효순 회장님 입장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에너지와 여성 제주지부 김영생 회장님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제주특별자치도 재향군인의 여성회 구재엽 부회장님 입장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제주특별자치도 국내여행 안내사협회 김순호 회장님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끝으로 BBW 한국연맹 제주클럽 김재옥 회장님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우리 무대 함께 도열을 한 우리 각 단체 회장님께서 일괄 인사를 드릴 겁니다. 이때 아낌없는 박수로 함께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단체 회장님들 차렷 인사! 네, 감사합니다. 이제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진 한 장 찍겠습니다.
아, 네, 사진 촬영 좀 가까이 가운데로 모여주시고요. 네, 밝은 미소로.